마크 아크롱. 놀랍게도 그는 10대 때부터 교도소를 들락거리던 사기꾼. 과거 적발된 절도 및 사기 혐의만 해도 무려 124건. 심지어 그는 이혼남도 아니었고 애가 둘까지 있는 유부남.
아, 진짜 근데 뭐 성별 빼고 다 거짓말이네. 다 가짜예요.
경찰이 잠적한 그를 영국에서 다른 나라로 도망쳐버린 뒤였습니다.
니네 뭐하니?
경찰은 그에 대한 수배령을 내리고 유럽 전역 그리고 끈질긴 수사 끝에 2년 만에 드디어 스위스에 도피해 있던 그를 체포하는 데 성공합니다.
응, 응.
이후 영국으로 송환된 그는 징역 5년 8개월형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.
뭐 하는 거지? 이제 눈양이한테 물리는구나, 샤이니가. 아이고. 음, 음. 어쩐지 샤이니가 나한테 저렇게 뒷발질 하더라.